네, 나는 전설이다. 오늘 드디어 전설다운, 진짜 전설다운 분이 출연하십니다.
네.
이분은 말이에요. 세종대왕, 이순신, 에디슨, 김유신 이런 분과 같이 1980년대에 정말 위인으로 뽑으신 분, 위인.
어?
뿐만이 아니에요.
와우.
구지성 씨, 이분은 1980년대 신랑감 1위, 진짜 소득 1위, 매력, 재력, 박력을 모두 한때지만 이렇게 갖췄었던 적이
예? 1위? 내 이상형.
아, 지금은 아니고요.
있었던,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아, 한때? 아, 예.
오늘의 주인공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여기 없다. 여기 없다. 난 충격만 받으면 그 드라큘라들 그냥 잡아버리는 거, 합선시켜서 그냥 잡아버리는 거야.
야, 당황스럽습니다.
자, 오늘 말이에요.
야, 이게 지금
심형래 씨를 모셨는데 그 심형래인지 자기가 영구인지 정체성을 완전히 잊어버린 것 같아요.
예. 예. 예, 일단 나와주세요.
뭐라? 우, 우.
나와주세요. 맛이 약간 간 것 같은데 얼굴도 그 사이 폭삭 늙고
아유,
네.
말이죠.
이게
아, 얼굴이 참 안타깝습니다. 어쩜 이렇게 폭삭 늙으셨어요.
너도 파산 한번 해봐. 그럼 원래 그게 그러니까
자, 오늘도 저희가 심형래
자, 오늘
카메라만 오,
씨, 야, 이게 토크가 제대로 될지, 야, 힘듭니다.
여기서 이러는 거 아니에요. 자, 이러는 거 아니고
자, 잠시 후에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야.
오, 잘 모르겠는데요.
처음부터 코 묻은 돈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렇게 몰상식한 사람 처음 봐. 내가 그때 블랙리스트 1위야, 1위.
아.
영과 땡치가 도대체 뭐길래. 이게 무슨 영화야, 뭐야.
땡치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이래 되는데, 아.
네. 네.
네.
나 부른 자체가 실수야, 당신.
아니, 근데 오늘 복장이 영구 복장으로 나오셨는데, 영구로 다시,
나도, 아니, 나 점잖하게 나갈라 그랬더니
네.
예.
작가가 이렇게 하고 나가야 된대.
아.
웃게 된대.
눈은 한쪽이 약간 짝짝이 같은데 그 원래 설정은
원래 캐릭터잖아, 이거. 이렇게 한번 해봐, 눈을.
아, 아니, 전 지금 TV 보고 있는 느낌이에요.
응.
저는 어릴 때 일요일 아침만 되면 그렇게 그 K방송 틀어놓고 영구다 영구다 이러고 봤었거든요.
내가 사실 옛날에 지구를 다 지켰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야, 지금.
아, 그랬어. 맞아요. 우뢰매 건데.
네.
내가 지구 안 지켰으면 다 죽었어.
맞아요.
그때 당시 지금으로 따지자면 요즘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뽀통령.
그렇죠.
뽀통령이잖아요.
응.
영통령이시죠.
아, 영구 대통령.
영통형이죠. 아이들이, 어린이들이 뽑은 존경 우인.
네.
근데 그때 1위가 세종대왕, 2위가 이순신 장군, 3위가 심형래, 4위가 에디슨, 5위가 키리 부인.
네. 그리고
어머!
살아있는 사람 나 하나밖에 없었어.
그러구나. 다 가신 분들이네요?
그 다 애들이 정신이 없는 거지. 나는 왜 뽑혔는지도 모르겠어요.
영구로 데뷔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스타가 되신 거죠?
가령수당에 이제 내가 나와가지고
네.
네.
이제 내 그때 트레이드 마크가 뭐냐면
이발이 씨.
네.
1 더하기 1은 뭐야? 그러면 한번 해봐.
1 더하기 1은 뭐야?
저요! 저요!
그래.
저요! 저요! 저요!
그러니까 너야, 너.
너.
그 너야, 너.
저요?
응, 너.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이게 그때 당시에
그렇죠.
그러니까
캐릭터.
아, 맞아.
이미 데뷔하고 시작부터 약간 좀 모자란 캐릭터로 시작을 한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사실 영구 원래 주인은 심형래 씨가 아니잖아요.
그 원래는
아니죠.
아니에요?
장옥재 씨죠?
그거 아니죠.
네, 여로.
그죠.
여로의 옛날에 태연 씨
맞아요, 맞아요.
남편.
남편, husband.
응. <laughs> 맞아요.
택시야, 택시야, 어디 가니?
섹시야, 섹시야.
이러고 다니면서 택시야, 택시야.
그러니까
이거 흉내 우리가 많이 났는데 그때 캐릭터가 너무 뇌리에 박힌 거야.
장옥재 씨라고 드라마
오호.
여로 시청률 80%.
아, 그럼 드라마 속의 캐릭터를
드라마.
그렇죠.
근데 리메이크한 거죠.
와,
네.
그래서 그
그렇구나.
예.
캐릭터를 해서 코미디를 하자. 그게 재밌었어.
그랬어요. 그때 그래서 영구 없다 이게 다음날 학교에 가면 다 흉내내고 그랬죠.
다 했죠.
그거를 흉내를 안 내면은 같이 대화가 안 됐죠.
학교뿐이 아니라 집에서도 예, 저 양락이 없다.
대화가. 네. 네.
뭐 학교에서 봉원아 그러면 봉원이 없다.
맞아.
뭐 그러고 봉원이 없다.
좀 그거 잘해봐 좀.
진짜 못한다.
해봐. 그리고 이거 진짜 잘해.
자,
돈이었다. 이렇게 해야지. 돈이었다. 이렇게 해야지.
야.
아유, 그런 거 좀 잘 좀 해봐 좀. 아유, 정말.
야.
아니.
눈을 좀 꼬고. 아니, 그런 걸 좀 잘 못해갖고. 그런 걸 좀 잘 못해갖고. 아유, 정말.
야, 진짜 오랜만에 맞는다.
이건 이 받쳐주는 사람
아,
맞아요.
그래.
리액션을 잘해야 돼요, 사실은.
맞아요.
예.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나도.
맞아.
예, 그때는 아니 우리 아이가 저 심형래 영구 없다 이것만 자꾸 이렇게 하니까 우리 아이가 진짜 저럭저럭 빠지면 어쩌나 걱정하는 학부모가 굉장히 많았어요.
맞아, 맞아요. 아니, 걱정이 아니라 항의했다니까요.
예, 그거 많았었죠.
내가 그때 블랙리스트 1위야, 1위. 나만 나왔다면 전부 다 심의실에서 하지 말라고. 왜냐면 내가 갈 때 아버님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응.
그럼 아버지가 송영길 씨인데. 그렇죠.
예, 송영 씨, 예.
그래, 학교는 제자리에 있냐? <laughs> 제자리에 있더군요. 참 좋은 학교다. 네. 그러면 애들 다 따라 사는 거거든.
야.
그런 적도 있었죠.
아.
근데 사실 열애에서는 영구 없다 그 멘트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거 내가 만든 거죠.
근데 어떻게 영구 없다라는 멘트를.
왜냐면 아버지가 영구가 걱정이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맨날 찾는 거야.
걱정되고.
영구야 그러면 영구는 자기 딴에는 머리 쓰는 거지. 딱 숨어 있다가 영구 아따!
영구야! <laughs> 그게 잘했다는 표현 아니에요?
딱 이렇게 하는 거지.
잘했다는 걸.
그럼.
예.
네. 네.
나 이게 참, 예, 예. 예.
오늘
영구 씨 고정하시고요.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지.
오늘 토크쇼인지 코미디인지.
예.
예.
나 부른 자체가 실수야, 당신들은.
아, 실수 아니에요.
예, 오늘은 일거양득입니다.
예.
네.
예. 영구 캐릭터가 정말 인기가 많았잖아요.
말씀하십시오.
동료 코미디언 분들이 캐릭터를 많이 탐냈을 것 같은데요?
강호동도 나왔잖아, 행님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랬죠.
강호동도 이거 쓰고 나와서 행님아 하고 이거 다 안 쓴 애가 없어.
맞아요.
예.
신동엽이, 강호동, 뭐
예.
응.
저도 그 영구와 칙칙이 편해.
유재석.
그러니까 아예
그래.
아버지 영구가 난
아버지 나와가지고.
아, 정말요?
촬영 오라고 그러더니 시작하자마자 죽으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영래야, 시방부터 이 애비 하는 얘기 잘 들어야 돼요. 추리닝이요. 소중하게 가지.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전유성 선배님이 이제 감독했었던
네.
맞아, 맞아.
아, 그랬구나.
거예요. 그래서 다 우리 다 출연했죠, 개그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주병진 씨도 하고 뭐 다 했.
다 했어, 그때. 아, 그거 망했어, 그거.
그래요. 아니, 그래서 그 당시에 코미디 프로에서 그 화제가 돼가 영구로 영화를 몇 편까지 찍으신 거예요?
예. 몇 편 찍었어요, 진짜.
88편.
기네스북에 올려도 되겠어요. 땡치리.
근데 아직도 그 기록이 안 깨진다.
그렇죠.
그렇죠.
한 극장에 15,000명이 들었어, 하루에.
기록에 올라갔어요? 예. 하루에.
하루에.
와.
부산 시민회관.
아.
아이들이 줄을 쫙 서가 내 책받침 하나씩 다 들고.
책받침, 맞아요, 책받침. 그리고 진짜 영구와 땡칠이 그 이후에 우뢰매라고 있었잖아요.
그렇지, 내가.
우뢰매는 마지막에 노래가 나오잖아요. 그럼 애들이 막 울면서 우뢰매, 우레 그게 아니라 맞아.
아니, 그거 아니지. 막 진짜.